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동두천시 소요동 행정복지센터는 민간 전문가와 연계해 재난사고 발생 시 취약한 어린이집 교사들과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지역 특성화 화재 대피 훈련을 지난 이십육 일 오전 열 시 주민, 공무원 등 관계자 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소요동 창말 어린이집에서 민방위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어린이 눈높이에 맞게 소화기와 소화전을 이용해 초기 진화를 시연하는 교육으로 진행했습니다. 김대식 소요동장은 이제는 대한민국이 지진과 테러로부터 안전하지 않은 국가이기 때문에 지진, 화재와 같은 상황을 가정, 충분한 훈련을 통해 당황하지 않고 대응할 수 있는 실전 훈련을 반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